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현장은 양주 덕계동에 위치한 몽펠리에 현장입니다. 모델하우스를 안내하기 이전에 잘 꾸며진 조경과 어린이 놀이터, 그리고 주차장, 피트니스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내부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실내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는 프라이빗 가든입니다. 모델하우스가 있는 동에 이 층에 마련된 프라이빗 가든은 입주민들이 쉴 수 있는 쉼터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친구들이나 친척들 그리고 가족이 방문했을 때 차 한잔 하기에도 괜찮고 가끔 뭐 크게 여행을 못 갈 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분수대처럼 이용하셔도 될 수 있는 공간인데 아직 물을 채워놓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실내에서 들어오셔도 되고 단지에서 직접 올라올 수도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곳은 몽펠리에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아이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미끄럼틀부터 몇 개의 놀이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른들이 쉴 수 있는 의자도 마련되어 있고요. 중요한 거는 몽펠리에는 모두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기 때문에 지상에는 차를 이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단지 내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기타 놀이시설을 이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모든 호실들이 이동할 때 유모차나 휠체어 이용하기 굉장히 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는 동안 턱이 하나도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무인 택배함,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바로 이용이 가능하도록. 이곳은 몽펠리에 주차장 입구의 모습입니다. 몽펠리에를 계약하시는 분들 중에 주차장이 마음에 들어서 계약한 분들도 계세요. 사실 이렇게 주차장이 잘 갖춰져 있는 빌라 현장은 없죠. 주차는 백이십 퍼센트 가능합니다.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어요. 지하에다 주차를 하고 바로 세대로 올라갈 수 있도록 공동현관이 되어 있고요. 이곳은 입주민의 공용시설인 휘트니스입니다. 모든 입주민들이 비밀번호를 공유해서 사용이 가능한 곳이고요. 약 육십 평 정도 되는 규모의 시설들이 좀 갖춰져 있는 휘트니스 센터예요. 운동기구는 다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입주하신 분들이 모두 사용하고 있는 시설입니다. 웬만한 휘트니스에 있는 시설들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별도로 휘트니스 사용료를 내지 않고 모두 사용 가능한 입주민 전용 시설이라고 보시면 돼요. 러닝머신은 저도 가끔 이용하고 있는데요. 일반 휘트니스에 있는 기계보다 더 좋은 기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부 사람들은 이용할 수 없고 입주민들만 이용하는 전용 시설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몽펠리에 실내 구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세 칸짜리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어요. 이렇게 위쪽부터 보여드리면 층고가 높아서 신발장도 굉장히 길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중문은 좀 고급스러운 자재를 이용해서 여닫이가 가능한 두 칸짜리로 되어 있어요. 이사하실 때는 이 중문도 개방이 같이 되니까 활짝 열어놓고 이삿짐을 넣을 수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왼쪽에 안방이 배치되어 있어요. 안방을 들어가는 입구 쪽에 우선 파우더룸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파우더룸이 시공되어 있고요. 이 의자만 따로 사시면 돼요. 기존에 쓰시는 게 있으시면 가져오시면 되고, 수납이 가능한 파우더룸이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함께 디피되어 있는 이 시스템 행거도 같이 다 드리는 기본 옵션이에요. 붙박이가 필요 없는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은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아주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손님이 오, 오거나 그럴 때 기본적으로 간단한 샤워 정도는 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잘 되어 있어요. 이 수전 같은 경우는 샤워기와 함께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 차지도 많이 안 되고 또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건장.
이곳이 테라스가 있는 안방의 모습인데요. 안방 테라스는 몽펠리에 칠십육 세대 거의 전 호실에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이 호실의 경우는 거실 앞쪽으로 도락산 올라가는 등산로가 있어가지고 산조망이 나오는 아주 인기 있는 호실입니다. 이렇게 테라스 앞쪽으로도 또 테라스가 있어요. 크기가 뭐 아주 크지는 않지만 활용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사이즈의 테라스가 있어요. 가장 인기 있는 호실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이쪽은 거실 에어컨과 안방 에어컨 실외기를 같이 사용하고 있는 대형 실외기가 있는 실외기실이에요. 남는 공간은 청소기라든지 뭐 다른 잡다구리한 이러한 물건을 쌓아놓는 용도로 쓰셔도 괜찮으세요. 그 다음 왼쪽에는 중간방. 아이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이렇게 싱글 침대 하나 놓고 책상 하나 놓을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는 중간방의 크기입니다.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안방과 중간방을 지나서 그 다음 거실. 칠십육 세대 중에서 거실이 가장 넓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샹들리에는 기본 옵션으로 전 세대 다 똑같은 이 모양의 샹들리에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천정에는 안방과 같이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창. 거실창은 아파트에 많이 사용하는 케이씨씨로 이중으로 되어 있는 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몽펠리에 거실 마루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헤링본 문양이에요. 이게 시공 단가가 비싸가지고 일반 빌라에 사용하기엔 좀 어렵긴 한데 몽펠리에는 헤링본으로 강마루를 시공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 주방을 볼게요. 요즘 기본적으로 김치냉장고하고 양문형 냉장고 이렇게 대형 두 대는 모두 갖고 계시잖아요. 두 대가 모두 수납이 가능한 냉장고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 가구는 디귿자형으로 수납과 동선을 고려해서 디귿자형 주방 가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로 사용할 수 있는 식탁에는 전기 레인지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 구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 다용도실에는 지금 귀뚜라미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탁기를 시공할 수 있도록 수도시설하고 배수구, 배수구 시설을 시공해 놓았어요. 그리고 넓게 시공된 창문. 요 정도면은 다용도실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어, 적합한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타입의 마지막 세 번째 방. 아이가 있는 집은 모델하우스처럼 아이방으로 꾸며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두 분만 만약에 거주하신다 그러면 이 방을 멀티룸이나 아니면 다용도실처럼, 음, 수납 공간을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메인 욕실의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한 편이에요. 우선 수건 수납장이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굉장히 많은 양의 수건하고 소품들을, 목욕 소품들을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선반을 달아드렸어요. 수전하고 변기, 그리고 샤워 부스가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문을 닫고 샤워를 하면 물튀김이 전혀 없도록 샤워 부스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면적 삼십일 평의 가장 인기 있는 타입, 모델하우스로 꾸며있는 타입을 꼼꼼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